지환 기자.
네, 전국에서 소방장비가 집결한 강원도 고성불에 지원하기 위해서 모인 모습 기억하실 겁니다. 소방차들이 주로 지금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출동과 배치를 앞두고 지금 이 강원 소방본부 직원들이 간편 식사를 제공해서 식사를 하시고 휴식하는 모습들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해에도 그랬지만 이렇게
거나 혹은 뭐 지자체의 별도의 뭐 메시지가 있겠지만 지금 당장 준비하고 계시는 건 없는 거죠?
네. 네, 속초는 아무래도 아직은 그런 게 없는 것 같고 지금 바람이 좀 동쪽으로 부는 느낌이 세서 네, 그래서 아마.
동쪽이요.
고성에 산불 났다고 합니다. 5월 6일날 8시 정도. 그리고 어제 저녁에 방 옆에서 막 뭐라 뭐라 막 하면서 시끄럽게 하는 그런 게 있긴 했습니다. 형이 녹음하려고 했는데 녹음이 안 됐어요. 녹음하려고 했는데 녹음이 안 됐습니다. 막 거기 뭐지? 저기 지리산 헬기 추락하기 전에 그런 것처럼 해갖고 막 뭐라 뭐라 하는 게 비슷했는데 녹음이 안 됐습니다. 오늘 일을 나가려고 했는데 대기소 갔는데 일 안 보내주네요.
이게 들어. 네, 추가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재 나고 헬기 떨어지고 화재 나서 사람 많이 죽고 어디지?
계속해서 나눠보겠습니다. 헬기가 38대 투입이 돼서 본격적인 진화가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천 화재 나서 사람 죽고 지리산에서 헬기 떨어지고 산불 나고 뭐 강원도 그때 작년 4월 달에 난 것처럼 난 것인가 싶네요.
시작이 된 지 2시간 정도 지났는데 지금 진화 상황은 저희가 이제 전국의 진화 헬기 26대가 돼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산불 진화의 핵심인 진화 헬기는 전국 각지에서 산불 현장으로 이제 8개로 투입돼서 5개 부로 나뉘어서 공중에서 물이 투입이 되는 상황인데요. 일단.